아, 맛있다. 어, 좋아. 이러면 맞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윌 TENPERCENT 여러분, 텐퍼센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커피 좋아하시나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커피를 어떻게 차갑게 만드는지 아시나요? 우리가 뜨거운 커피에다가 얼음을 딱 한 개만 넣잖아요. 그러면 뜨거운 커피는 식지 않아요. 그냥 얼음만 녹습니다. 근데 얼음을 지속적으로 넣다 보면 커피는 미지근해져서요, 먹기가 쉬워져요. 그리고 얼음을 계속해서 넣다 보면 컵에 가득 쌓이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거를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하는 차가운 커피로 마실 수 있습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는데 계속해서 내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건 여러분들이 한 번도 미지근한 커피까지 다가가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커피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생활 습관에 운동이라고 하는 얼음을 매일매일 집어넣어야 녹지 않고 점점 미지근해지는데 여러분들은 한 번도 미지근한 커피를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 목표까지 다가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미지근한 커피를 이미 깨닫고요. 아, 이 미지근한 커피가 조금 더 얼음을 넣으면 차가워지겠구나라는 거를 우리에게 많이 보여준 대표적인 연예인이 있습니다. 그 연예인은요, 얼마나 몸이 처음에 약했냐면 허리 디스크 때문에 군대도 가지 못했어요. 그리고 일상생활은 당연히 더 못했겠죠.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순간 되면서 운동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으면 이 연예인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현재는 어떤 연예인보다도 몸도 좋고요, 힘도 세고요, 더 강인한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바로 김종국이에요. 김종국 운동하는 거 보시면 어떠세요? 다른 사람들은 막 티비에서 운동하면은 한두 개 하고 막, 아, 아, 너무 힘들다 이러고 있어요. 근데 김종국은 어떻죠? 아, 맛있다. 어, 좋아. 이러면서 그 순간을 막 즐겨요. 이거 보면 어떠세요? 미친놈 같지 않으세요? 근데 이 김종국이 진짜 미친놈일까요? 아니요. 김종국은요, 미래를 볼 줄 아는 능력자예요. 뜨거운 커피에서 미지근한 커피를 이미 단기 목표로 이뤄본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하면 차가워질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을 먹기 위해서 현재 이 고통스러운 운동이 차가워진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우리는 초보자들이 이렇게 단기 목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룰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처음에 운동을 찾던 이유가 데드리프트를 잘하기 위해서나요? 아니면 스쿼트를 무게를 올리기 위해서 잘하셨나요? 아니에요. 여러분은요, 날씬하고 아름다운 몸매를, 그리고 나이가 들어도 지치지 않는 체력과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시작했어요. 여러분들의 운동 목표, 단기 목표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또한 최종 목표는 저랑 함께 있었던 일 강 상상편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지금까지 했던 이런 준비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운동을 했을 때 어떻게 운동을 해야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진짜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만나요.